Bitch 나는 solo. Bitch 나는 solo. I'm going solo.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제니는 솔로, 저는 아이패드 프로 아니겠습니까? <laughs> 지난 영상 잘 보셨죠? 제가 후쿠오카까지 가갖고 열심히 아이폰 XS max만 들고 영상 찍어 왔습니다. 오늘은 그거의 대장정의 마무리라고 할 수 있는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모델을 열어보는 날입니다. 이 영상도 마찬가지로 아이폰 XS max의 내장 카메라와 내장 마이크만으로 진행해서 지금 녹화를 해서 보여드립니다. 자, 어쨌든 새로운 프로를 짜잔! 와, 여기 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와이파이 모델이고요. 256기가로 선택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사실 cellular가 있으면 cellular로 살려고 했어요. 근데 이미 cellular는 다 품절이어서 살 수가 없었고, 영상 편집하거나 사진 편집하는데 사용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와이파이로 결정을 했고, 저는 64를 추천은 절대 하지 않거든요. 4K 영상 편집은 한 20분 30분 찍으면 금방 10기가 넘어버리거든요. 그럼 나중에 되게 불편해지고 다른 앱도 깔아야 되는데 막 지우고 이런 귀찮은 일이 벌어져요. 근데 256기가 지난번에 제가 썼을 때는 그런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생산적으로 쓰려면 제가 봤을 때 최소 256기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256으로 선택을 했어요. 물론 1테라 선택하시는 <laughs> 그런 분들도 간혹 계셨는데, 아우, 그분들은 진짜 너무 대단하시다, 부럽다라는 그런 박수만 보내드리면서, One more thing, 이야, 새로운 애플 펜슬 요거 진짜 힘들게 구했습니다. 지금 펜슬 못 구하신 분들도 정말 많을 텐데 요 펜슬까지 이렇게 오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비닐 벗기고요. 요 애플 펜슬 비닐도 미리 벗겨 놓겠습니다. 요 펜슬 비닐도 이렇게 짜잔! 오, 뭔가 추상적인데 느낌이 굉장히 세련된 그런 박스 디자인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옆에 애플 펜슬 디자인도 붙을 수 있는 요 면적이 딱 드러나 있는 예쁜 디자인으로 펜슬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옆면에 이렇게 아이패드 프로라고 써 있습니다. 자, 박스를 열어볼게요. 짜잔! 오, 여기 이렇게 이 본체가 이렇게 비닐 안에 들어있고요. 이 안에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설명 종이 들어있고요. 이제 USB-C 타입으로 변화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양쪽 USB-C 케이블 들어있습니다. 저는 일본판이기 때문에 여기 일본판 콘센트가 달린 충전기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USB-C 포트를 보실 수가 있죠. 이 동글동글한 디자인은 귀엽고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이어서 펜슬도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펜슬 3세대에만 쓸 수 있다라는 이렇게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이거 옆면 이렇게 빼면은 이 안에 이렇게 새로운 펜슬이 있습니다. 귀엽게 펜슬이 이렇게 애플 로고와 함께 있죠. 비닐을 벗겨보니까 아, 역시 요번 재질이 좀 매트한 느낌이라서 미끄러지지 않거든요. 이전 재질은 반짝반짝거려서 좀 아름다운 느낌은 강한데 손에서 약간 미끄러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바뀐 재질이 확실히 티가 난다는 거. 여기 원래 충전부가 있으니까 비교해보면은 거의 비슷한 정도의 길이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요 끝부분의 요 느낌이 아, 요게 되게 진짜 연필 같은 느낌으로 디자인은 잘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메인이죠. 아이패드 프로 비닐을 벗겨서 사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야, 물 건너온 아이패드 뒷면을 보는데 아이고, 요번에 진짜 요 카메라 <laughs> 굉장히 도드라져 보이는데 요 카메라가 이렇게 불쑥 튀어나와 있고요. 자, 요거 이렇게 벗기고, Wow, this is new iPad Pro 11인치. 이 매끈한 느낌, 조금 더 샤프하고 군더더기 없는 느낌의, 와, 요런 느낌의 디자인의 새로운 아이패드입니다. 앞으로는 뭐 이제 케이스를 하나 구해서 쓰긴 할 건데 요번 디자인은 진짜 또 세련된 느낌으로 변화가 됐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쪽은 요렇게 끝이 볼록하게 라운드에서 들어오는데 이쪽은 날렵하게 들어온다는 거, 요런 디자인적인 차이가 확실히 느껴집니다. 뭔가 진짜 풀 체인지 됐다라는 느낌을 강렬하게 주고요. 이전에 스마트 키보드 접점이 오른쪽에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는 하단부에 이렇게 보이는 점도 색다릅니다. 자, 앞면을 보면은 요런 느낌 차이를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지금 전원이 켜져 있는데요. 여기 지금 아직 전원 안 켰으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도 이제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이야, 아이패드 프로 3세대의 첫 기동입니다. Hello가 드디어 나왔네요. 특징적으로 이제 홈 버튼이 없는 방식이기 때문에 쓸어 올려서 이제 열게 됩니다. 이렇게, 오, 바로 또 이렇게 이전의 데이터 연동하라고 나오는데 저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새 기기 사면 사실 제로부터 다 깔고 막 새로 설정하고 그런 게 약간 저의 낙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기능이 굉장히 편하지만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 항상 제로부터 깔끔한 상태에서부터 다시 앱을 깔고 요렇게 합니다. 오, 근데 진짜 여기 똑 떨어지는 요 새로운 키보드가 나타나는 요 느낌, 아, 이거 되게 색다르고 예쁘네요. 요런 느낌이랑 이게 요렇게 바뀌니까 아, 이쁘긴 이쁘다. 확실히 bezel-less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나타난 게 Face ID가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이 TrueDepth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Face ID는 물론 미모지 같은 것도 똑같이 활용할 수가 있죠. 가리고 있으니까 얼굴이 가려졌다고 나오네. 이렇게 완료가 됐습니다. Face ID 설정 됐습니다. 근데 크니까 이게 큰 상태에서 이렇게 얼굴을 인식시키니까 뭔가 기분 탓인지 조금 더 부드럽고 잘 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래픽 성능이 더 강력해져서 그런지 뭔가 더 잘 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은 듭니다. 야, 드디어 상콤한 새 아이패드 프로의 시작입니다. 확실히 화면이 시원시원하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120Hz True Motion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부드러운 요 느낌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애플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슝 하고 어휴, 잘 되네요. 슉! 아하하. 이 아이패드 프로는 옆면 상태에서도 정상적으로 얼굴 인식이나 이런 잠금 해제 같은 게 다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 상태에서도 애니모티콘이 아주 부드럽게 잘 동작한다는 거, 세로로 돌려도 똑같이 반응하고 아까 가로 상태에서도 잘 됐습니다. 잘 되죠? 본격적인 사용은 앞으로 이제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고 리뷰를 진행할 거지만, 넷플릭스를 재생해보는데, 야, 어우, 선명하게 잘 나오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확대하게 되면, 야, <laughs> 가득 찬 이 몰입감 있는 디스플레이에서 영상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야, 요거는 확실히 진짜 마음에 드네. 거의 뭐 영상 자체를 들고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디지털계에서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죠. 새 거가 좋은 거다. <laughs> 지금 짧게 사용해 보는데 확실히 느낀 거는, 페이스 아이디의 가로에서 인식 안 되는 문제가 이건 해결돼 있으니까 되게 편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미 기술은 다 갖추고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로가 되니까 페이스 아이디의 사용성이 완전히 다릅니다. 자, 이제 끝으로 애플 펜슬 요거 테스트 해봐야죠. 여기 이렇게 접점이 있어요. 여기 충전 접점이 있는데 여기다가 딱 갖다 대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야, 바로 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연결하게 되면은 페어링과, 아하, 되는구나. 페어링부터 사용까지. 자, 계속 아하, 새로운 이중택 기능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자, 바로 메모 써볼게요. 이제 꺼진 상태에서 갖다 대게 되면, 야, 바로 즉석 메모. 요거 진짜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킬 필요 없어요. 대기만 하면은 메모가 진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쓰면 됩니다. 아이패드 프로 11인치. 오, 요렇게 막힘없이 필기까지 잘 됩니다. 아하. 자, 탭 탭 하게 되면, 오, 바뀌죠. 방금 바뀌었죠. 이렇게 바뀌었죠. 요렇게, 어허, 바뀌죠. 오, 야. <laughs> 요 자세한 내용은요, 제가 계속 사용하면서 추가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썼으니까 붙여놓을게요. 싹, 아하, <laughs> 떨어지지 않고요. 와하, 요렇게. <laughs> 새로운 아이패드 진짜 이거 일본까지 가서 후쿠오카까지 가서 사온 거라 그런지 더 애착이 가고요. 이번에 풀 체인지된 이 느낌이 너무 모던하고 세련돼서 진짜 마음에 쏙 듭니다. 직구를 하러 가는 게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대답은 가지 마세요. 굳이 제가 봤을 때는 정발을 기다리는 게 낫습니다. 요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노트북류로 분류가 돼서 관세는 안 붙어요. 대신 부가세가 붙습니다. 이 600달러까지 원래 면세가 되기 때문에 600달러를 제외한 분에 대한 10% 그거까지 붙는 건데, 결국에는 사실 외국에 나가면 쓰는 돈이 많아요. 저도 가서 사실 카드로 많이 썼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정발을 기다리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유튜브를 하고 이렇게 애플 기기를 거의 모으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구입을 해서 만족을 하고 있긴 하지만 <laughs> 어쨌든 이 파워풀한 성능을 활용한 멋지고 재미있는 콘텐츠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모두 안녕!